요즘 다이어트 이야기하면 위고비나 마운자로 고민하시는 분들 많죠. 저 오늘도 진료 중에 이런 질문 들었어요. 남동생이 위고비 맞고 14kg 뺐대요. 근데 그거 맞아도 되냐고. 당연히 잘 빠지는 분들도 많은데 솔직히 약 맞기는 좀 무섭고 부작용도 걱정되고 비용도 만만치 않죠. 이런 부분 고민되시는 분들이라면 약 쓰지 않고도 대사를 바꾸는 방법 한 가지 오늘 알려드릴게요. 바로 기버터입니다. 에이, 버터 그거 지방인데 먹으면 살찌는 거 아니에요? 하실 수 있는데 오늘은 왜 이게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정말로 대사를 회복시키는 지방인지 그 근거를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이어트 하면서 이런 경험 있으시죠? 점심 먹었는데도 3시쯤 되면 또 간식 땡기고, 저녁 먹고 나서도 뭔가 허전해서 냉장고 문 열게 되고, 이게 다 포만감이 유지가 안 돼서 그래요. 실제로 한 연구에서 커피에 기버터를 넣어서 먹었더니 3시간 동안 배가 안 고팠다는 결과가 있어서 저도 해보고 있는데 오전 내내 간식 생각 안 나더라고요. 기버터의 어떤 점이 포만감을 주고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걸까요? 기버터에는 좋은 지방산 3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부티르산, 하나는 중쇄지방산, 다른 하나는 공액 리놀레산입니다. 부티르산은 짧은 사슬의 지방산으로 장내 염증을 완화하고 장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줘요. 장이 건강해야 대사도 안정이 되겠죠. 동물 연구에서 부티르산은 에너지 소비를 증가시키고 탄수화물 대신 지방을 에너지로 쓰게 만드는 효과가 있었어요. 두 번째, 중쇄지방산은 빠르게 에너지로 전환되는 지방으로 체지방으로 저장되기 전에 즉시 연료로 쓰여요. 세 번째, CLA라고 하는 공액 리놀레산은 소가 풀을 먹을 때 생기는 좋은 지방으로 체지방 축적을 억제하는 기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2004년 한 연구에서 CLA를 1년간 보충한 그룹은 올리브유를 보충한 그룹보다 BMI가 현저히 더 많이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지방산들은 양은 많지는 않지만 세 가지가 함께 들어있어서 몸의 에너지 흐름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위고비도 포만감을 주는 거 아닌가요? 위고비, 마운자로 같은 GLP-1 약물과 기버터는 포만감을 만들어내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요. 위고비나 마운자로는 식욕 억제 호르몬인 GLP-1의 작용을 흉내내서 뇌에서 배고프다는 신호를 차단해요. 그래서 실제로 먹지 않아도 포만감을 느끼게 만들죠. 반면 기버터는 몸의 대사를 조절해서 혈당을 안정시키고 위의 배출 속도를 천천히 만들어서 자연스럽게 공복감을 줄이는 방식이에요. 즉, 하나는 뇌가 속는 포만감, 다른 하나는 몸이 저절로 느껴지는 포만감입니다.
한의학적으로 보면 비위의 기운을 돕고 몸이 스스로 에너지를 쓰는 균형을 되찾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약을 쓰지 않아도 포만감은 늘고 식사 후에 혈당은 안정되고 먹는 패턴이 자연스럽게 바뀌는 게 핵심이에요. 자연스럽게 덜 먹고 싶어지는 거죠. 이거 좋은 거 알겠는데 그럼 어떻게 먹어야 돼요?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이거예요. 커피나 차에 한 스푼 타서 드시는 거예요. 오후 3시쯤 되면 서랍 속의 젤리 생각나죠? 그때 젤리 대신 따뜻한 차나 블랙커피에 기버터 티스푼 반 스푼 또는 한 스푼 넣어서 드세요. 카페인에 예민하신 분들은 디카페인 커피나 아니면 카페인이 없는 차에 타서 드셔도 괜찮습니다. 포만감을 주면서 아침에 드시게 되면 오전 내내 에너지 레벨이 일정해져요. 점심때까지 간식 안 찾게 되죠. 단 하루에 한두 스푼 이상은 금물이에요. 칼로리가 높고 포화지방이 60% 이상으로 많기 때문에 항상 적당히 꾸준히 복용하시는 것이 원칙입니다. 특히 간식 좋아하시는 분들 간식 대신에 드시라는 거지 간식이랑 버터커피를 같이 드시면 오히려 살찝니다. 이런 분들은 조심하시는 게 좋은데요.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신 분. 2022년 한 연구에서는 기버터를 많이 먹은 그룹이 올리브유를 먹은 그룹보다 나쁜 콜레스테롤이 더 올라갔어요. 그래서 심혈관 질환 위험이 있으신 분들은 담당 의사랑 상담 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만 먹으면 살 빠지겠지 하시는 분들도 조심하셔야 돼요. 이것도 이미 연구가 된 건데 지방 먹으면 포만감을 줘서 배가 안 고플 수는 있지만 탄수화물이랑 같이 먹으면 오히려 총 칼로리를 더 많이 먹게 된다고 해요. 그래서 기버터는 무조건 살 빠진다, 이런 마법의 약이 아니에요. 전체 식단 조절이 함께 되어야 합니다. 다이어트 하면서 제일 힘든 거 뭐예요? 배고픔 참는 거, 간식 참는 거, 그거 두 개 아닌가요? 기버터는 다이어트 약처럼 식욕을 강제로 누르는 방법은 아니에요. 대신 소화가 편해지고 대사가 자연스럽게 돌아오는 그런 돕는 역할을 하죠. 다이어트에는 기적 같은 방법보다 균형 잡힌 식사량, 충분한 수면, 꾸준한 운동이 기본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하지만 그 과정에서 간식의 유혹을 이기고 포만감을 유지하는데 약이 아닌 기버터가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줄 수 있어요. 약 없이도 가능한 건강한 체중 관리. 다음에 간식 당길 때 과자 대신 기버터 한 스푼 시도해보세요. 해보신 분들 많으시죠? 여러분들의 경험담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